제가요. 보셨어요? 보셨냐고요? 저는요, 한치의 부끄럼 없이 아이들 교육에 최선을 다했습니다. 그거 애가 다리가 뭉쳤다고 해서 제가 풀어준 것 뿐이에요. 그 제때 안 풀어주면 아이들 성장에 아주 안 좋습니다. 그리고 이미 합의가 다 끝난 내용을 왜 자꾸 사람을 이리저리 부르십니까? 바빠 죽겠는데. 인사 안 드렸다고 이러시는구나. 우리 아빠가 좀 높아. 배지도 어렵게 따신 것 같은데 좀 더 높이 멀리 날아가셔야 되지 않겠어요? 잘 좀 부탁드립니다.